제가 노량진에 언제 처음 나왔냐면 이천십 년인가 십일 년, 십일 년에 나왔던 것 같아요. 이천십일 년에 처음 나왔어요. 근데 이천십일 년 그때 제가 일산 전체 일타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일산에서 제일 좀 주목 좀 썼습니다. 그래서 일산의 통합 일타, 모든 과목 통틀어 제가 일타를 하고 그냥 정말 땅 짚고 헤엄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 이 노량진에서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던 선생님들이 온라인이 잘 되려면 무조건 노량진에 와야 된다 그래서 이천십일 학년도부터 처음 노량진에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 에스 일, 이, 삼 타임을 깔았어요. S는 새벽이에요. 새벽 얘가 일곱 시부터 시작됩니다. 수업이. 아침 일곱 시부터. 근데 저희, 저는 집이 일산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딱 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개강하기 전에 딱 왔더니 제가 일산 일 타잖아요. 일산 일 타 딱 왔단 말이야. 그래서 저쪽에 안산 일 타가 있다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여기 부평 일 타래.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저기 뭐 어디 뭐 화성 일 타래. 그래서 아, 일산 하죠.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딱, 딱 일 타끼리 딱 앉아갖고 <laughs> 씨발 새끼. 이러면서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서로 이제 약간 그 정글처럼 누가 살아남나 보자 딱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일월달 개강을 딱 했어요. 제가 일산에서 거의 천 명을 가르쳤단 말이에요. 여기 몇 명 왔을까요? 네 명 왔어요. 네 명. 네 명 왔는데 한 명이 환불에 갔어요. 그래서 한 명이 세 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빵명, 여기 빵명, 여기 한 명, 여기 두 명이 왔어요. 근데 더 슬픈 사실은 뭐냐면 여기 한 명이 이 한 명하고 같은 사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똑같은 걸 두 개 듣는 애야. 그러니까 사실은 두 명이 온 거야. 태어나고 처음으로 폐강을 당해봤어요. 근데 이게 일산 일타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부천 일타, 안산 일타 이런 게 다 비슷했어요. 다 이 우리 각 지역별 일타라고 하는 사람들이 열 명을 넘지 못했어. 그래 딱 시작이 된 거야. 그래서 열 명이 딱 넘지 못한다는 걸 알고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포기하고 나갔어요. 아, 안 해, 수업 하고 딱 나갔어요. 고민을 했습니다. 할지 말지. 근데 제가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생각하다가 뭐 어차피 뭐 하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일곱 시부터 올, 일곱 시까지 올 필요가 없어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너무 빡쳤어요. 제가 S타임을 분명히 깔았는데 애가 한 명도 없다라는 것에 빡쳐서 여섯 시 반까지 매일 왔어요. 여섯 시 반까지 오려면 새벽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나야 돼요. 새벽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나갖고 제가 재작년에 서울로 이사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 육 년 동안 매일 새벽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났어요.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다섯 시 반에 차를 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섯 시 십 분쯤 떨어져요. 그러면 여섯 시 반까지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럼 밖에 나가서 밥을 먹어요. 저기 앞에 새벽에까지 여는 데가 있거든요. 밥을 먹고 여섯 시 반부터 제, 저를 위해 마련된 그 강의실에서 수업 준비했어요. S타임, 일 타임 내내 아무도 없이 혼자. 근데 제가 너무 일찍 오니까 우리 학원 원장이 저한테 세콤 키를 줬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는 그 건물의 셔터를 제가 열었어요. 그리고 세콤 키를 띠 불러하고 전홍철 선생님 환영하십니다. 이걸 해줬어요. 그리고 제가 그 건물 제일 먼저 셔터 열고 불을 제일 전 빌딩에 불을 켜는 게 저였어요. 그렇게. 왜 그런지 알아요? 빡쳐서.
너무 빡쳐서. 아, 내가 수업을 하는데 애들이 한 명도 오지 않았다는 거. 근데 여러분, 이, 그래서 제가 네 시 오십 분에서 여섯 시 반부터 수업 준비했어요. 그리고 한 명이 오는 거야. 이 한 명이 막장 수업이었어요. 삼십 일. 근데 한 달에 삼십 일이 안 되잖아. 이십오 일 수업. 그러면 얘를 갖다가 보충을 해서 삼십 강을 여기 다 했어요. 한 명이 오는 거야. 한 명이 오면 얘를 갖고 수업을 막 한 거야. 이렇게. 그런데 만약에 차가 늦으면 이 한 명이 늦게 와. 그럼 나랑 카메라맨이 앉아있어. 이렇게. 앉아있다가 애가 어? 왔어? 아, 빨리 와. 수업 못할 뻔했잖아. 여기 앉아. 막 수업했단 말이야. 근데 수업 한 명을 하는데 한 명이니까 내가 계속 시선이 이렇게 고정됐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이렇게. 그러니까 왠지 카메라를 보는 애들이 알 것 같은 거야. 한 명밖에 없는지를. 그래서 괜히 알았죠? 어. 뒤에 보이니? 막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일부러 막 쇼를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이 아이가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선생님, 어, 왜? 근데 선생님 마이크 왜 써요? 물어보는 거야. 그치, 마이크를 쓸 이유가 없지. 왜냐면 내가 여기 앉았는데 육성으로 해도 되잖아, 육성으로. 근데 어차피 이제 촬영을 해야 되니까 마이크 썼단 말이야. 그렇게 삼십 강을 다 했어요. 그리고 얘도 이십오 강짜리인데 이걸 다 했어요. 몸빵, 씨발라마. 몸으로 때우기로 한 거야. 왜냐면 여기 내가 예를 들어 레드벨벳으로 치면 일산에서 내가 아이린인데, 어? 여기 왔더니 그냥 아무도 모르는 저쪽 끝에서 막 혼자 막 이렇게 막 그렇게 이렇게 하는 애인 거야. 카메라 밖에 있는 애인 거야. 근데 여기서 내가 자존감을 다치면 안 될 것 같더라고. 그러면 나는 이렇게 내가 원한 대로 되지 않았을 때 가장 드는 생각은 뭐냐면, 아, 내가 노량진하고 안 맞나? 아, 내가 그냥 일산에서 그냥 편하게 수업을 할까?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자존감이 다쳐. 내 수업이 여기서는 안 먹히나? 근데 자존감을 다칠 이유가 없다고 나는 생각을 했어. 나는 분명히 내가 수업을 잘하고 열심히 준비해오면 애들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이 한 명 수업을 막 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거기는 이제 문에 창문이 있었어요. 밖에 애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고 가는 거야. 그럼 뭐, 이거 창고 아니야? 하면서 이렇게 보고 가는 거야. 근데 하필이면 그 옆에는 백 명짜리 반이 마감된 영어 선생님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지나가면서 한 팔십 명 정도가 내 강의실 이렇게 보고 가는 거야. 그럼 여러분, 제가 그 한 명을 가르치고 싶었겠어요? 안 가르치고 싶었겠어요? 그러면 저는요, 저쪽에 있는 백 명보다 내 앞에 있는 한 명이 훨씬 소중했어요. 왜 그런지 알아요? 저쪽에 백 명이 들어가는 걸 얘도 알아요. 얘도 바보가 아니야. 그런데 저쪽에 백 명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나를 선택한 한 명이죠. 그럼 나한텐 얘가 너무 소중하죠. 저기 있는 백 명이 나랑 알게 뭐야? 나를 선택하지 않은 백 명이 나랑 알게 뭐야? 나를 선택한 한 명이 훨씬 소중하죠. 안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 한 명을 백 명처럼 수업했어요. 열심히 수업했어요. 이 한 명도 열심히 수업했고 이 두 명도 겁나 열심히 수업했어요. 그렇게 한 달 내내 세 명 가르치러 갔어요. 이건 정말 말 그대로 기름값이 안 나와요. 그런데 무조건 맨 앞에 하고 셔터 열고 해가지고 세 명 가르쳤어요. 그 다음 되니까 일곱 명, 열두, 열두 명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사월, 삼월 달에 제가 사월 달에 이비에스를 개강했어요. 팔십 명. 쭉 되고 시월 달에 제가 사백삼십이 명인가로 제가 일 등 했어요.
그 학원 전체 일타가 일 등 했어요. 모든 선생님 통틀어 전타임 다 마감됐어요. 그리고 이때 시월 달에 저한테 통장에 딱 일억이 입금됐어요. 그때부터 제가 지금까지 뜬 거예요. 그때 뜬 거예요. 이천십일 년도에. 이게 뭔지 알아요? 몸빵 씨발라마. 그러니까 지금 공부를 하면 다시 재수를 하게 되면 작년에 뜨거웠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는 게 힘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서울대 육관왕, 서울대 연대 고대 물어보니까 네 동생 공부 잘하네? 자기 동생 공부 잘한대. 얘한테 물어봤어. 얘도 뭐 이대 어딜 갔어. 되게 좋은데 네 동생 공부 잘하니? 제 동생 전교 일 등이래. 뭐야? 유전자야. 유전자가 많은 부분을 차지해. 그런데 우리가 수능 공부를 할 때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 아, 내가 머리가 나쁜가? 이런 생각을 들거든. 지금 이 정도의 수능 정도의 난이도잖아. 이건 유전자를 넘어서는 게 있어. 그게 바로 뭔지 알아? 몸빵이야. 그냥 몸으로 때우는 거야. 내가 한 번 외워서 안 외워지는 사람이면 두 번 보고 세 번 보기를 반복하는 거야. 그리고 어떤 곳을 처음 가면 나처럼 일산이 아니라 내가 적응하고 싶은 곳에 처음 가면 몸을 바짝 낮추는 거야. 그리고 가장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 나를 선택하지 않은 새끼가 아니라 나를 선택한 새끼한테 모든 걸 다 하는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해. 그리고 자존감을 다치지 않는 거. 여러분 공부를 하다 보면 남하고 비교를 하게 돼요. 여러분 옆, 우리 집 차가 그랜저인데 옆에 차가 벤츠야. 그러면 그 벤츠를 아무리 쳐다봤자 너희 집 차가 벤츠가 되지 않아요. 가진 걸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공부를 하다 보면 어떤 애들은 똑같이 유월달 시험을 봤는데 어떤 애는 일 등급인데 내가 삼 등급이래. 그럼 일 등급을 보면서 맨날 부러워해. 아니야. 네가 오 등급이었다가 삼 등급이 된 게 훨씬 더 잘한 거야. 남이 몇 등급 하는지 너랑 아무 상관없어. 이 입시를 치르면서 가장 중요한 건 나만 바라보는 거야. 나만. 다른 사람에 의해 내가 상처받지 않고 내가 가진 성적, 내가 갖고 있는 교재, 내, 공, 내 공부 방법이 가장 중요한 거야. 다른 것에 흔들리지 말고. 그리고 몸빵을 두려워하지 마. 몸빵을 하다 보면 나아져. 근데 고돼. 근데 이걸 지키는 건 자존감이야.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건 무조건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 이 시간을 버틸 수 있어요. 내가 그때 다른 사람처럼 그냥 때려치고 나갔으면 지금의 내가 없을 거란 말이야. 알겠죠? 그런데 저는 이 다음에도 똑같이 왔어요. 네 시 오십 분에 왔어요. 그 다음에도 네 시 오십 분에 왔어요. 서울에 이사 오기 전까지 계속 네 시 오십 분에 일어났단 말이야. 단 한 번도 지각 결석 안 해봤어요. 알겠죠? 몸으로 때우세요. 알겠죠? 할 수 있어요. 자기는 안경부터. 자, 동사를 강조하는